자, 그러면은 두 명의 운명은 이렇게 됐고 알아봤고, 어, 이제 마지막 한 장만 남아 있습니다. 예, 제사 장 하나 남아 있는데, 음, 물론 팔 장도 남아 있죠. 예, 그거 빼고는 이제 마지막 사 장 하나 남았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살펴보면은 저쪽에 시신이 있어요. 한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 장 끔찍한 포로 편은 예, 방금 끝났네요. 이거를 저번 영상에 붙였어야 됐는데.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명 다 찾았고요. 예, 그러면은 바로 앞장, 이제 마지막 장이죠. 요 앞에 사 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요 위치쯤이었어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어이, 저들이 돌아왔구만. 선장님을 불러. 어이, 보트를 재탈환해라. 잠깐 쏘지마. 보물을 갖고 왔어. 넘겨줄게. 사격 중지. 아이고, 사격 중지라고 했는데 쏴버렸네요. 자, 이분 누군지 살펴볼게요. 아, 드디어 등장하는 이등항해사님. 그간 되게 안 나왔어요. 예, 그리고 여기 누워있는 고둥씨. 이거 고둥이라고 사람들이 불렀죠? 예, 그러고 할아버지도 돌아가 계시고, 자, 누가 쐈는지 빨리 가서 확인해 봅시다. 저희 대포갑판 이런 데 쏜 것 같은데 이분 누구실까요? 어, 이 할아버지랑 친구인데? 저 미스 림이랑 같이 사진에 찍혀있는 분. 근데 여기는 사람들이 다 어디 가고, 미스림 한 분 계시고, 음, 사람들이 다 없어졌어요. 다 바다에 빠졌나봐요. 고둥이 하나, 둘, 셋, 셋, 여기. 그리고 여기도, 어, 세 명의 세이렌? 인어? 뭐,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제사 장 소환.
예, 옆에 고둥. 예, 위치는 좌현이고요. 어, 에드워드 니콜스 가로치고 이항사는 알려지지 않은 운명을 만남 이렇게 되어 있고, 어이 이런 대화가 있었는데 조금 살펴볼까요? 음, 뭔가 이거 돌려주려고 해, 했던 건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튼 사격 중지를 했는데 그냥 맞아서 죽은 것 같아요. 요 배가 건져진 건지, 아, 다 건져진 거구나. 아까 누워있는 시신 세 개인 거 보니까. 그리고 어, 시신은 사후에 옮겨졌습니다. 예, 배 위로 옮겨졌죠. 바다 위에서 죽었는데, 그 다음에 세 명의 다른 사람들이 존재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드워드 니콜스는 사인은 나왔죠? 샷건. 자, 누군지 모르겠어요. 저 사진에 있던 분인데, 아, 단서가 없어서 저분 이름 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마 중국인 지우기로 맞추, 마-, 맞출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 전 예상이 그렇게 돼요. 중국 사람 다 지우고 나머지 하나 남은 사람 이렇게 해서 맞춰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예, 그러면 다음 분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할아버지시네요. 할아버지 살펴볼게요. 예, 이 림 아가씨와 일행이죠. 같이 사진에 있던 사인방 중 한 할아버지입니다. 보면 손이 뜯겨져 나갔어요. 한쪽 팔이, 어, 파, 팔이 없습니다. 팔, 그 뼈만 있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 일, 일어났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씨, 림 아가씨. 아이고. 아, 이렇게 돌아가셨네요. 자, 그 가구가 열려있고, 어, 이분이죠. 가구에서 불이 나고 있어요. 무슨 일이길래 가구에서 불이 날까요? 그리고 할아버지도 불이 붙었어요. 그리고, 음, 이분은 이제 이항사님이죠. 이거를 이제 그 세이렌 같은 인어를 끄집어내고 있습니다. 배에 싣고 가려고 했, 하나 봐요. 이게 뭐 돈이 되는 건가? 왜 굳이 꺼내시지?
예, 림 아가씨는 이미 막 피를 많이 흘리고 사망 상태로 보이시죠? 여러분이 보기에도. 그리고 저희 세이렌 같은 애들도 두 명 배에 타고 있습니다. 예, 보면은 위치는 공해상이고, 어, 대화는 아가씨, 림 아가씨 이렇게 되는데, 뭐 어차피 림 아가씨는 제가 특정을 했기 때문에 요 대사는 어, 뭐 추론은 안 되고, 시신은 사후에 옮겨졌다, 한 명의 다른 사람이 존재한다, 이렇게 얘기 나오고, 이분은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 심지어 얼굴에 블러 처리되어 있습니다. 어, 사인만 알 것 같아요. 사인은 불타 죽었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요 전 이야기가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내면은 조금 더 찾는데 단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러면 바로 전 이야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다른 분들은 다 사라졌어요. 뭐 지금 이항사님이랑 할아버지랑 그다음에 리마가씨 요렇게가 지금 배 위에서 건져졌잖아요. 어, 그러면은 음, 나머지 분들 물에 빠져 돌아가셨을 것 같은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사람은 리마가씨. 살펴보, 살펴보죠. 아. 예, 리마가씨는 팔이 한쪽이 꺾이셨네요. 무슨 일이 있, 일어났을까요? 한번 살펴볼게요. 예, 그러면 리마가씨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여러분 조준을 잘해야 됩니다. 아니면은 딴 분이 클릭이 되니까. 리마가씨. 이쯤이면 리마가씨겠지? 야, 나와라, 메멘토 모토. 마지막에 일억이냐?
我提著啊！
잡았어요.
阁等一下。
꽉 붙드세요.
아이고, 이게 뭔가, 뭔가 분출하고 있는데, 아, 이미 사망 상태네요, 리마가 씨는. 자, 살펴볼게요. 저 가구에서 뭔가가 솟구쳐 나오면서 그 바닷속 세이렌 같은 애들이랑 상호 소통을 하고 있어요. 자, 이게 뭘까요? 저 가구가 지금 저 세이렌들을 죽이는 걸까요? 그리고 이- 이걸로 죽여서 아까 건져 놓은 건가? 저 가구가 되게 특별한 물건일 것 같은데. 그리고 이 인어들 등 뒤에서 뭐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요. 저게, 저건 또 뭔지 모르겠네요. 뭔가, 예, 미스테리한 일이. 예, 공해상에서 죽었고요. 야, 분란림은 가르치고 승객이라 되었죠. 알 수 없, 그, 알려지지 않은 운명을 만났다. 그러면서 잡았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어, 시신은 사후에 옮겨졌고 두 명의 남은 사람들, 사람이 남아 있었다. 이러는데 이제 뭐 할아버지랑 이등사겠죠. 자, 보면은 뭐에 의해서 죽었는지는 여기까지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요 앞편 얘기를 보면은 뭐 때문에 죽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빨리 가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이 편에서 제가 사람들을 하나도 관찰 안 했어요. 한번 살펴볼게요. 이렇게 관찰들이 다 안 돼. 뭐 이런 분 타고 계셨고, 이분은 목덜미에 칼 같은 게 꽂혀 있어요. 예, 저 칼 같죠? 손잡이 있고. 그 다음에 줄무늬 티셔츠. 아, 총 쏘고 계시는 분. 이등항에서 이분도 돌아가신 것 같아요. 뭔가 뾰족한 거, 창 같은 가시, 가시에 찔리셨습니다. 그래요. 지금 남아있는 사람이 하나, 둘. 이등항에서는 저렇게 숨어있다가 그래도 최후까지 버텼나봐요. 음.
예, 그래요. 얼굴을 일단 여기에서 이름을 알아내려면 얼굴을 빨리빨리 뇌 속에 넣읍시다. 예, 알겠습니다. 다음 분 누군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분은 이분이네요. 제가 목덜미에 칼 꽂혀 있다고 하-, 했던 분이죠. 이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헤이건, 아직 살아있나? 노 저을 수 있어? 도와줘요. 니콜스 간부님, 그 자식은 쏘지, 쏘시지 말입니다. 아이고, 아니 이분은 뭐길래 할아버지가 이분을 찔렀어요? 왜, 왜지? 그리고 이제 세이렌 같은 애는 이렇게 팔을 뻗고 있네요. 그리고 자, 봅시다. 얘 보면은 그 인어가 분란님 아가씨를 이렇게 손톱 같은 걸로 이렇게 할퀴고 있어요. 그러면은 손톱에 할퀴어 죽었다, 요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위치는 공해상이고 이 사람은 누구인가, 어떻게 죽었는가 이렇게 나오는데, 오헤이건 어, 여전히 그 살아있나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요게 단서가 좀 있어요. 자, 보면은 남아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오헤이건이라는 거예요. 지금 남아있는 사람. 그 다음에 도와달라고 말한 거는 아마 이제, 어, 분란님 아가씨일 것 같-, 같아요. 그리고 니콜스 간부님 그 자식을 쏘시지 말이, 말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는 뭐 요 세이렌 같은 애들 보면서 쏘라는 것 같은데 누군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은, 음, 보면은 오헤이건 너 여전히 살아있냐? 노 저을 수 있겠냐? 이렇게 물어본 걸 봐서 요 배에 타고 있던 사람 아닌 것 같아요. 저쪽 건너편에 타고 있으니까 상황 파악이 안 돼서 물어봤겠죠? 그럼 건너편에 있는 사람들 중 하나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단서 얻을 수 있어요. 그러면 네 명이 살아남았으니까 굉장히 많이 줄일 수 있어요. 잘 봐요. 할아버지하고 분란님은 아니에요. 그리고 니콜스 이분은 이, 이, 이등병이고 이분이랑 요분 남았어요. 자, 이분이 일단은 제가 한번 오헤이건이라고 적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분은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알죠? 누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 할아버지께서 칼로 찔러 죽이신 것 같아요. 아까 전편 그 애니메이션 보면은 목에 칼 박혀 계셨죠? 자, knifed. 그다음에 할아버지 성함 알면 여기도 적을 수 있고 이분 이름도 나중에 알아내면 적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러면 다음 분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아, 배 위치? 배 타고 있는? 아, 배 위치 좀 확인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오헤이건은 이 사람 아니면은 이 사람인데, 아, 제가 이분을 오헤이건이라고 지, 지정한 거 맞죠? 한번 탭 눌러서 확인해 볼게요. 예, 일단은 예, 그렇게 했습니다. 좋아요. 그러면은 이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니콜스. 예, 다음은 여기 꿰뚫리신 분 한번 살펴볼게요. 예, 뭐 작살 같은 거 맞았는데 아마 이제 저 인어분 같은 분이 던지신 거겠죠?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저 그들이 쫓아왔어요. 뱅, 상자. 나도 봤어. 무기를 가져와. 아가씨, 숙이세요. 노 잡고 적기나 해, 얼간이들아. 예, 그래서 저기 인어가 던진 작살 같은 거 맞고 돌아가셨죠? 예, 이분. 그리고 이- 저기 줄무늬 옷 입으신 분도 막 여기 한 명 헤엄치고 있고, 이분 왠지 익사, 익사가 끌려 들어가겠죠? 할아버지고 이 앞에도 작살 맞으셨네? 자, 그리고 여기 보면 배에 단검이 떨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 단검 주워다가 저분 모가지를 딱 찔르셨겠죠? 왜, 뭐 때문에 그랬을까? 실수인가? 음. 아, 저 이제 판단이 됐습니다. 아, 이게, 아, 자, 다음 상황에 나왔던 대사가 오헤이건 아직 살아있나? 이렇게 물어봤잖아요. 보면은 지금 이렇게 상처를 입었으니까 다음에 뭔가 이렇게 당하는 걸 봤으니까 오헤이건 아직 살아있나? 이렇게 물어본 것 같아요. 그러면 아까 그분이 오헤이건이 아니라 이분이 오헤이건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분으로 오헤이건 바꾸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분도 그 세이렌 같은 그 인어가 던진 작, 그 가시에 맞았는데 가시보다 작살에 가깝게 생겼어요. 그래서 요거 보면은 요거의 비스트 이렇게 되겠죠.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요걸 좀 읽어드릴게요. 왜냐면은 대사로는 안 나오고 듣기 평가로 나왔던 부분이라 예, 없는 대화들이 좀 있어요. 자, 보면은 음, 성모시여 이렇게 말하고 계속 저. 그 다음에 그들이 쫓아왔어요. 뱅 상자. 뱅한테 상자를 얘기를 한 거 봐서 그 상자, 상자를 열었던 그 할아버지 이름이 뱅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뱅 이름이 가, 가지고 계신 분을 제가 어, 찍, 할아버지로 한번 찍어볼게요. 그 다음에 자, 밑에 보면은 어디 있지? 요거 아, 대사 안 나왔어요. 듣기 평가했어야 됐어요. 그 다음에 어, 저기, 저기 뭔가 있어. 이러는데 그 인어 같은 존재죠. 그 다음에 나도 봤어. 자, 밑에 보면은 어, 무기 가져와라. 그렇게 하고 아가씨 숙이세요. 림 아가씨 숙이세요. 이러고서는 노를 잡고 계속 적기나 해. 얼간이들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비규환이 돼가지고 마지막에 다시 배로 그냥 돌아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가져왔으니까 어, 돌려주겠다 이렇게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요거 어, 뭐지? 요게 죽은 분이 하신 말씀이죠. 무기 가져와 이랬는데 무기 가져와 하고 자기가 그냥 맞아서 돌아가셨죠. 자, 러시아 분도 한 분 있다는 거를 대충 감잡을 수 있습니다. 러시아 이름 중에 하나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뭐 다른 분 무슨 일이 있었는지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음, 이분을 수정할 수 있죠. 그 아까 인어가 이렇게 뒤에서 보니까 손톱으로 할켰어요. 아, 요거를 선택하면 안 되고. 자, 그러면은 손톱으로 할퀴다라는 뜻이 요, 요 단어예요. 그 다음에 예, 끔찍한 짐승에 의해 사-, 어, 죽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분란님 가로치고 승객은 끔찍한 짐승에 의해 할퀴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저 할아버지 뱅 이름 들어가는 분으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입뱅시아. 아, 분란님이랑 비-, 근처에 있었는데 제가 괜히 엄청 뒤에서 헤맸네요. 저기, 어, 예, 이분으로 제가 서-, 설정을 할게요. 아, 네. 맞았네요. 잘하셨습니다. 세 명 이상의 운명을 맞추셨습니다. 예, 예, 분란님 씨는 맞출 줄 알았어요? 아, 입뱅샤도 맞군요. 아, 오헤이건도 맞췄습니다. 예, 그나마 이 배 위가 사람이 한정적이어가지고 조금 추론할 수 있는 구-, 여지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다시 그 뭐지? 이분이 입뱅샤 할아버지한테 돌아가셨잖아요. 일단은 입뱅샤 할아버지한테 돌아가셨다. 요렇게 해놓겠습니다. 이분은 이름만 밝히면 될 것 같은데 삼각형 세 개 어렵다 이거죠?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저 이거 되게 편견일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 이 사람 나 저 러시아인에 한 표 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자, 그냥 다음 분 알아볼게요. 예, 그러면 저기서 또 작살 같은 거 맞고 돌아가신 분 있어요? 저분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꽤 뚫렸네요. 이분도 딱 보니까. 나와라, 메멘토 모토마.
Keep course due east.
고, 동쪽으로 계속 나아가.
You'll reach the Canaries in three days.
카나리아 제도까지 삼 일이면 도착할 거야.
You packed enough stores?
물건들은 충분히 챙겼지?
Aye, sir.
그렇지 말입니다.
Checked and loaded them myself.
제가 직접 확인하고 챙겼지 말입니다. 좋아, 조용히 긴장하고 있어.
Stay quiet and alert. If the wind picks up, we've no chance against the Obra Dinn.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오브라딘호한테 따라잡힌단 말이야. 림 아가씨, 괜찮으세요?
你有按怎无？
네, 저 괜찮아요. 그치만 상자가 절대 바다에 빠뜨려서는 안 돼요.
若是伊 来怪物 出现，你绝对莫起来。
괴물이 오면 반드시 숙이고 계세요. 어이, 닥쳐.
They say strange things about monsters.
이상한 말한다. 괴물 얘기. 아, 그렇군요. 이렇게 대화하다가 괴물이 결국 오고 말았네요. 이분. 어, 할아버지 굉장히 깜놀하셨겠어요? 이분.
이분도 실종각인데 지금 보니까 어떻게 죽었는지 나오질 않습니다. 이분들. 아, 저기 세이렌 한 명이 나타났군요. 아, 그래서 아, 저, 저분한테 맞아 죽으셨구나. 예, 공해상에서 죽었고 이 사람은 누구인가 어떻게 죽었는가 대화는 동쪽으로 나아가 이러고서는 다른 시신을 통해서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시신이 없어졌어요. 그 다음에 일곱 명의 다른 사람들이 존재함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래서 대화를 좀 볼게요. 제가 어, 이 페이지를 안 펼치고 있어갖고 조금 헤맸습니다. 자, 보면은 동쪽으로 계속 나아가 카나리안 제도까지 삼 일이면 도착할 거야. 그 다음에 물품들은 충분히 챙겼지? 그러면은 밑에 그렇지 말입니다. 어, 지, 제가 직접 확인하고 챙겼지 말입니다. 요렇게 말, 말하고요. 음, 그러면은 좋아. 어, 긴장하고 조용히 긴장하고 있어. 어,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오브라디노한테 따라잡힐 거야. 이거 아마 이 등, 이 등 그 이항의, 이항사님 얘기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중국 분들끼리 대화인데, 리마가씨 괜찮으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네, 전 괜찮아요. 이때까지는 괜찮았죠. 그 다음에 그치만 상자가 절대로 바다에 빠뜨리면 안, 안 돼요. 이거 이, 이뺑샤님 얘기일 거, 리마가씨 얘기일 것 같고. 그 다음에 괴물이 오면 반드시 숙이고 계세요. 그러고서는 어이 닥쳐. 그 다음에 이분이 이제 죽은 분 대사인데 이상한 말 한다고. 음, 뭐지? 뭐 괴물 얘기 같은 거 왜 이상한 얘기 하냐 이러는데 괴물이 딱 나타나서 딱 죽였어요. 예, 이분에 대한 단서가 거의 없습니다. 예, 그냥 죽은 방법만 알겠네요. 그 다음에 괴물. 예, 문 열리는 소리 났어요. 자, 그럼 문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예, 제사장 소환.
예, 실종 두 명의 영혼이 실종됐다고 나오는데 이거 계속 반복되니까 제가 읽진 않겠, 않을게요. 이분들 제 생각에는 그냥 익사하신 것 같, 같은데 그냥 내가, 제가 막 이렇게 적어 넣어도 될지 모르겠네요. 그냥, 그냥 제가 이렇게 적을게요. 이, 이게 이거밖에 모르겠어요. 계시다 그냥 안 계시는 거는 바다에 빠져 죽은 거밖에 없는데 아마 괴물이랑 고군분투 하다가 돌아가신 것 같다는 생각이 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음. 그리고 어, 저 고, 그 세이렌들 같은 인어들이 이바 어이 어디에 있어? 폭풍이 와요. 일 마치고 여기로 내려오시오. 예, 그럼 비 오는데 이제 내려오라고 해요. 책은 채울 만큼 다 채웠습니다. 팔 장 빼고. 제 생각에는 음, 그 개괴물 있잖아요. 등딱지에 타고 있던 사람 같은 형상을 가진 그 막 유령 같은 게 있었잖아요. 그게 저 이제 걷어 올린 고둥들 아닐까 싶습니다. 예. 그러면은 일단 여기서 세이브 파일을 만들고 엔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